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사사기 팔 장, 사도행전 십이 장, 예레미야 이십일 장, 마가복음 칠 장. 첫 번째, 사사기 팔 장 기드온의 승리와 타락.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사사기 팔 장은 기드온이 미디안 왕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여 승리를 완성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라는 표현은 인내와 순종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숙곳과 브누엘 주민들의 비협조, 그리고 기드온의 보복은 신중하지 못한 판단을 드러냅니다. 또한 금 귀고리로 에봇을 만들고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라는 구절은 그가 영적 정체성을 흐리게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기드온은 왕이 되는 것을 거절했으나 사실상 권력을 행사하며 세속화의 시작점을 남기게 됩니다. 처음은 겸손했으나 끝은 경계하지 못한 지도자의 경고적 사례를 담고 있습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사사기 팔 장 이십삼 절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겸손으로 시작하였더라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것이 중요하다는 교훈을 배웁니다. 성공 이후 찾아오는 교만은 신앙과 공동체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지도자뿐 아니라 모든 성도는 항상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시작보다 끝이 중요한 신앙 여정을 깊이 새겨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사도행전 십이 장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교회와 역사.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은 헤롯 아그립바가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옥에 가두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라는 구절은 박해 중에서도 계속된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어 베드로를 기적적으로 구출하시며 기도하던 성도들은 이 사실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합니다. 이어서 헤롯은 스스로 신격화되다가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는 무서운 심판을 받습니다. 마지막 절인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는 교회가 세상의 권력과 위협 속에서도 결코 멈추지 않음을 선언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사 절 오 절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세상의 압력과 위협 속에서도 기도의 능력을 믿고 교회가 연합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교회를 대적하는 모든 세력보다 하나님께서 더 크신 분임을 확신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때에 자신의 방법으로 일하십니다. 기도는 위기를 기적으로 바꾸는 능력의 시작입니다. 세 번째, 예레미야 이십일 장 유다 왕에게 내린 마지막 경고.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일 장은 유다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의 위협을 앞두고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 바스훌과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낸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보라, 내가 이 성읍을 바벨론 왕의 손과 그의 손에 맡기리니라 하시며 심판이 확정되었음을 선언하십니다. 예레미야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라고 예언하며 거짓된 희망이 아닌 현실적 순종을 촉구합니다. 이 장은 회개의 기회를 상실한 공동체에 주어진 엄중한 경고이며 하나님의 공의와 선포된 말씀의 확실성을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일 장 칠 절 팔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말씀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경고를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삶의 선택에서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지 말고 순종하는 쪽을 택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인내하시지만 결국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생명의 길은 언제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열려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본문 마가복음 칠 장 참된 정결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 칠 장은 예수님께서 장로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는 문제로 바리새인들과 논쟁하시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속에서 곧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하시며 외적인 전통이 아니라 내면의 정결이 중요하다고 강조하십니다. 이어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믿음을 통해 이방인에게도 구원이 임함을 보여주시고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고치심으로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납니다. 이 장은 외형적 종교성과 진정한 믿음의 본질 그리고 복음의 확장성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 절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외적인 형식과 규율보다 마음의 정결과 내면의 순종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종교적 습관보다 진실한 마음과 믿음이 하나님께 기쁨이 됩니다. 복음은 우리의 중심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참된 경건은 외모보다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